깜짝 놀라죠. 하도 저보고 저희 모델부터 해서 쭉 살 빠졌냐고 되게 물어봐요.
네.
저희 감독님들도 그렇고. 근데 하나도 안 빠졌어요. 찌면 쪘지 절대 저 안 빠져요. 나이 드니까 안 빠지더라고요. 굶어도 안 빠지고 배도 숨을 들여 마셔도 잘 안 들어가요.
<laughs>
근데 제 진짜 몸만 보면 괜찮잖아. 어차피 바지 위에 앞에 우리 슬로우 어반이었나요? 니트?
네네네.
니트 사신 분들은 이 바지도 사세요. 봄옷 끝이에요. 봄 코디 끝이에요. 색깔별들 니트 있고 이거 세 가지 컬러에다 하나 더 드리니까 이거 4개 있으면 이번 봄 여름 직전까지 끝나버려요.
같이 입으면 너무 좋죠.
이렇게 바로. 근데 패션의 완성은 옷의 디자인이 아니라 내 몸입니다. 보세요. 똑같은 이거 쫄티. 평상시에 이런 뭐 속옷, 보정 속옷 입지 않으면 입지 못하는 이 골조직의 이 얇은 쫄티가 고객님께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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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보시는 복부부터 해서 뱃살 보세요.
네.
이만큼씩 이만큼씩 너무 이렇게 해서 지금 앉아볼까요?
네. 네.
앉아서 보시면 여기에도 이렇게 이렇게 복부가 이렇게 있는 복부가 보세요. 여기까지 이렇게 덮어지죠.
그러니까요.
이렇게까지 덮어지면서 팬티라인 하나도 안 나오죠.
안 나오죠.
엉덩이는 어떤가요? 엉덩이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래서 고객님들이 입자마자 hip up까지 여기 몸매 전체가 다 탄탄해지는 효과를 그대로 느끼시면서 다리가 길어 보이고 여기 옆선 들어간 거 보세요.
그러니까요.
절개선에 hip up에다가 복부 up까지 고객님들이 바로 느끼시는 즉각적인 바지 한 장으로 몸매 보정의 효과를 이렇게 느끼시는 거예요.
네. 네. 바로 입자마자.
바로 입자마자 제가 다른 거 더 입었어요?
그럼요. 아니죠. 바지 하나로.
보정 속옷 더 입었어요?
바지 하나로.
바지 하나가 어차피 지금 이 계절에 딱 입을 바지 하나가.
그럼요. 입기 너무 좋죠. 너무 편하고.
저 블랙 컬러 데님 입었고.
거기에다 고객님 저희가 시즌별로 사실은 이제 밀라노 포리온의 팬츠를 소개를 해드리면서 처음으로 이제 크림진이 등장을 합니다.
네.
우리 고객님들이 요청이 너무 많았어요. 밀라노에서 나온 바지면 크림진도 좀 밝은 것도 저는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제발 좀 만들어주세요.
네.
<laughs> 드디어 출시가 되면서 직전부터 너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 저는 지금 미디움 사이즈 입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평소 그대로 정 사이즈 입으시고는 재킷, 화사한 재킷에는 아무래도 좀 이렇게 밝은 톤의 이런 밝은 베이지나 크림 쪽의 바지를 많이 선택들을 하실 텐데 이때 입기 너무 좋아요.
네.
살짝 가리니까 그냥 일반, 그냥 일반.
아니 저런 진은 맨몸에 못 입었어요.
못 입었죠. 못 입었어.
여태까지 시도도 못했어. 어느 순간, 그쵸?
여기까지 올라와요. 네, 여기까지 올라오고 엉덩이 힙선까지 싹 다 가려주고 포켓은 다 쓸 수 있는 포켓에 신축성 너무너무 좋죠.
<laughs> 네.
자, 그러면서 이런 골반 부분이라든지 확실히 나일론이 들어가면서 이 면 원단과 만나면서 이런 신축성과 톡톡함이 한 번 더해졌어요.
여기도 되게 탄탄하고 그리고 무릎선이 나오는 느낌도 전혀 없고 앉았을 때 물론 너무너무 편안하게 <laughs> 정말
아니, 저런 하얀 바지에 가까운 크리미한 색을 입고 저런 포즈를 취하면서, 그쵸?
네 맞아. 안 비치죠. 네, 안 비치죠. 안 비치죠. 허옇게 일어나거나 비치는 그런 원단 절대 아니고 싹 다리를 뻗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주문하시면서 보셔야 돼요.
네. 지금 주문이에요. <laughs> 저희 주문 상황 쭉쭉 올라갑니다.
자, 제가 잠깐 일어나서 요거 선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약간 이렇게 이 슬립 핏으로 해서 떨어지기 때문에 이거 그냥 정말 슬랙스 바지처럼 입기도 너무 좋고요. 아니면 정말 운동화 딱 신으면 레깅스 대용으로 입기도 너무 좋고요.
네.
이렇게 해서 입는 크림진 포함.
아니, 진짜.
여기에 블루도 있어요.
저 블랙 입었고 최초로 들어온 이번 시즌 최초의 크림진, 그 다음에 저희 모델이 홀로 아주 독보적인 <laughs> 자태를 뽐내면서 블루진을 입고 있는데, 요즘 제가 청바지 입는 맛에 빠졌잖아요.
블루. 크림. <laughs> 네. 네.
얘는 딱 청바지인데 청바지가 아니에요.
그죠?
청바지인데 왜 이렇게 편하지? 청바지인데 왜 이렇게 날씬하지? 그게 밀라노 쏙쏙 팬츠의 위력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저렇게 캐주얼하게 입을 때, 주말에 데이트 갈 때, 벚꽃놀이 갈 때, 놀러 갈 때 데님 입었다가 출근할 때라든지 조금 정장 입어야 될 자리에도 요즘은 딱 떨어지는 정장보다 세미 정장을 입으시잖아요. 그때 요 바지 입고 자켓 입으면 끝나요. 지금 보세요. 제 바지 핏. 이런 바지에다가 지금 정장 셔츠 같은 거 있죠? 약간 셔츠도 요즘 예전처럼 너무 막 딱딱해 보이는 것보다 요렇게 좀 길이감도 있고 요런 셔츠들 많이 나오는데 요렇게 입으면 예식장도 가요.
약간 이런 블라우스, 네.
행사도 가요.
네.
다 할 수 있어요. 그러면서 자신 있게 저처럼 이렇게 짧은 걸 입어도 시도해보세요. 저도 40대 후반이지만 이런 옷에 도움을 받고 이런 보정 속옷 밀라노 41에서 많이 나와요. 도움 받으면 이런 옷도 입긴 입겠더라고요.
네.
근데 얜 바지잖아요. 옷이잖아요. 봄에 제일 많이 입는 옷, 치마보다 바지실걸요? 그래서 봄 시즌엔 늘 쏙쏙 팬츠는 시즌 금방 끝납니다.
아니, 근데 허벅지 안쪽도 조금 더 탄탄해진 느낌이 들고요.
그쵸?
엉덩이도 약간 위로 이렇게 살짝 올라붙은 느낌도 들고.
아니, 지금 올라가 있는 이 골반 길이 자체가 저 바지보다 저 바지 딱 여기고 이만큼이 더 있어요.
야, 네. 네.
앉아볼게요.
네.
그대로 앉아볼게요. 보세요. 이 정도면 그쵸?
그럼요.
아니, 이거 그대로 내놓으면 이렇게 나와요.
얼마나 안정적이에요. <laughs>
이렇게 나오는 것도 여기 이렇게 하시면 쏙 들어가면서 여기까지 이렇게. 그리고 힙은 어떤가요? 팬티 자국 하나도 안 나죠?
원단이 얇지 않아요. 제가 말씀드렸죠.
그리고 hip up.
면이 들어가면서 톡톡해졌고 엉덩이도 너무 예쁘게 이게 포켓이 또 살짝 위에 위치에 있어서 이런 포켓 때문에도 조금 더 올라붙은 느낌이 들고요.
네. 블랙 절개선까지 여기 더 쫙 다른 시즌보다 들어가면서 블랙 입으면 진짜 극세사다리.
<laughs> 야, 예. 정말 너무 말라서.
그리고 나도 우리 예전엔 백바지라고 많이 했는데 좀 밝은색 바지 보면 입고 싶은데 했는데 엄두가 안 났어요.
밝은 거 입으세요. 네. 정말로. 그래서 정말 TV홈쇼핑에서 이런 밝은 컬러의 팬츠를 드려도 같이 드려도 고객님들이 거의 못 입으셨어요. 뭐 일주일에 한 번 입으면 정말 많이 입은 거, 한 달에 두 번 정도 입었나? 그러니까 정말 거의 못 입으셨는데 이 바지는 오히려 여러분들이 좀 제발 좀 만들어주세요. 밀라노는 입어보니까 입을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드디어 등장한 컬러가 크림진입니다. 입은 거 한번 바로 볼까요? 이렇게 그냥 편하게 입으시는 거예요.
아니 저렇게 안 민망하게 입을 수 있는 거예요?
티셔츠나 이렇게 입으시면 되죠. 엉덩이도 고객님 보세요.
대박.
진짜 예쁘죠? 근데 이렇게 입으세요. 하이 웨이스트 팬츠라서 뱃살 뭐 보정되는 건 물론이고 되게 안정적이고 이 원단 보세요. 장난 아니죠. 이렇게 신축성 같이 당겨볼까요? 이렇게도 늘어나요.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야, 이게 밀라노 코리아 노하우예요.
이렇게도 늘어나요. 이거는 진짜 저희도 고객님 사실은 뭐 다른 브랜드에서도 이런 팬츠를 많이 할 거 아니에요.
예. 하죠.
못 따라와요. 진짜 이거는 못 따라요. 야, 이거 종아리까지 볼까요? 종아리까지 아주 여기까지 정말 쫀득쫀득하게 딱 늘어났는데 복원력 너무 좋죠. 일자로 똑 떨어지는 이런 느낌이. 아이고 죄송합니다 감독님. 이런 식으로.
<laughs>
자, 일어났을 때도 무릎선이나 이런 거 늘어난 거 없고.
막 바지가 쫄바지 라인이 아니잖아. 진짜 팬츠.
슬림 일자 핏.
그쵸? 최강 보정. 그래서 전체적으로 최강 보정.
이번 거는 예.
이번 시즌은 최강 보정 쏙쏙 팬츠 중에서도 이 라인 봄 시즌 바지 중에서 최강 보정까지 느끼면서 저렇게 핏.
네.
그리고 날씬해지면 뭐예요? 불편하면 어쩌다 한 번 몇 시간밖에 못 입어요. 주문하셔야 옷 걱정 끝, 돈 걱정 끝.
<laughs> 아이 풀세트로.
저 입은 거 보겠습니다.
네.
전유경 아닌 것 같죠? 저 얼굴 안 나오면 저 쇼호스트는 새로 들어왔나 <laughs> 할 정도로 오늘따라 더 유난히 이렇게 날씬해 보이는 핏을 자랑하는데 블랙도요.
<laughs>
원래 블랙이 더 날씬해 보이겠죠, 색깔이. 그쵸? 근데 이번 블랙 최신 상품은 옆절개, 이게 방송에 보여야 될 텐데 이 옆절개가 여기서 잘라주고 옆에서 쫙 들어가주면서 더 날씬하고 더 다리가 길어 보이는 거예요. 근데 우선 그 첫 번째는 날씬한 첫 번째는 이 원단감. 허, 지금 보세요. 그대로. 요렇게 쫙. 근데 여기는 바지. 이러니 정장처럼 입으시는 거고 쭉. 그래서 이전에 제가 다른 검정 바지 입은 거랑 지금 이 블랙진 입은 거랑 보여드릴게요. 뭐 이렇게 해서 딱 보셔도 제가 보정 속옷 거들 쉐이퍼 도움 받은 거 아니잖아요.
그냥 바지만 바꿔 입었잖아요.
제 원래 배예요.
네.
아이 낳고 세월이 지나고 운동을 안 하고 하다 보니까 배도 나온 것도 나온 거지만 처져서 더 문제인데 지금 이 골반 차이 보이세요? 저 바지 여기까지 오고 있어요. 딱 여기까지 맞죠? 여기까지 저 내리면 저 배랑 똑같아요. 여기 뒷구리는 어쩔 거예요? 앉아봐요. 앉아보도 지금 보세요.
뭔가 되게 안정적인데요. 지금 앞뒤를 다 가려주면서 예.
팬티 여기도 안 뜨고. 근데 보세요. 제 배 이렇게 하면 앉았을 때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처진단 말이에요.
뭐 배 찌르거나 눌리는 것도 없고 그죠?
근데 여기를 싹 하면 찌르거나, 맞아. 그게 중요해.
그런 게 전혀 없잖아요.
아프지 않으면서 싹 해서 이렇게 싹.
네. 그러니까 후크 있으면 막 빨개지고 찌르고 엉덩이도 다음에는 힙도 찌르.
엉덩이. 힙은 어때요? 점점 힙도 사라지잖아요. 무너지고.
<laughs> 엉덩이도 너무 예뻐졌어요.
그쵸?
예.
어머.
야, 진짜 너무 신기하네.
어머, 뒷모습도 이렇게 사진 찍을 때 저 불러주세요.
<laughs> 네.
유경 씨 좀 불러주세요.
유경 씨.
어머나 이렇게 할 때 네?
<laughs>
이렇게 사진 찍으면 잘 나온대. 이제 뒤에 뒤태도 이제 고객님들이 자랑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저 블랙진 입었고 여기가 두 겹 처리되면서 완전 막강보장 안에 비밀이 숨어있어요.
당당하게 입으세요.
겉에선 티가 안 나요. 그게 쏙쏙 팬츠의 또 힘이니까 함께해 주시고요.
네. 그죠?
지닌 씨가 크림 이번 시즌 최초로 들어왔어요.
여기다가 크림진. 진짜 처음으로 나왔어요.
최초.
처음으로 나왔어요. 여러분, 저희가 시즌별로 공개할 때마다 크림진이 없었죠. 어중간하게 정말 만들 거면 그냥 저 안 만들게요 하는 브랜드가 사실 밀라노 포리언이에요. 그냥 고객님들에게 구색 맞추려고 드리는 그런 바지가 절대 아니에요. 일단은 길이감도 고객 여기까지 올라요. 동일하게, 그죠? 배 판판하게 눌러주고 등도 마찬가지로 여기 뭐 뜨는 거 전혀 없게끔 한 번 더 싹 눌러주고 있고 밴드도 되게 높이 올라오죠. 포켓도 이렇게 신축성이 좋은 쓸 수 있는 포켓을 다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원단 굉장히 쫀쫀하죠. 이런 부분도 마찬가지. 여기 이제 땀차기 시작을 할 거예요. 이 부분도 정말 쫀쫀하게.
오, 원단 예술이 하나도 안 비치잖아요.
원단이 저 지금 보세요, 고객님.
비쳐요?
여러분이 보세요.
저렇게 늘렸는데 안 비치잖아요.
여러분 보세요. <laughs>
늘렸는데 안 비치잖아요. 크림진이.
이거예요. 이런 바지라니까요. 소리도 막 탕탕 이러면서 막 굉장히 힘 있는 소재인데, 자, 한번 앉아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리 이제 이쪽으로 한번 뻗어볼까요? 쭉? <laughs> 진짜 여러분, 저희 진짜로 알면서, 그러니까 방송을 다른 바지 팬츠를 팔면서 더 느끼고 있는 게 뭐냐면, 와, 이거 밀라노는 이런 신축성, 이런 기술력은 이건 진짜 이거 브랜드력이구나. 이거는 진짜 어떻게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1등의 힘.
야, 이게 왜 1등 하는지 알겠어.
네.
거기에다 이런 라인 부분도 막 이렇게 쫄바지 스타일이 아니라 살짝, 살짝 이렇게 여유 있게 딱 떨어지면서 슬림 일자 핏으로 떨어지는 이 크림진까지 거의 크림톤 하나 넣어드렸고.
네. 저 스몰 입고. 네.
그러니까 진짜 이거 세 개면 두루두루 올 봄에 그냥 이거 세 벌로 이렇게 돌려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기 크림 하나 더 있는 거잖아요.
예, 그럼요.
근데 그 크림이, 그러니까 밝은색 바지가 입고 싶지만 어느 순간 입으려면 위에 길게 거의 뭐 종아리만 나올까 말까 하게 입고, 그것마저도 종아리도 두꺼워 보인다고 밝은색 안 입으셨던 분들 이 크림진은 입으세요.
네.
원단 자체가 달라요.
네.
종아리까지 싹 잡아줘요. 엉덩이, 허벅지 그리고 배, 허리 뒷살은 더 많이 잡아줄게. 보정의 노하우가 안쪽에 숨었어. 근데 나만 알아요. 옷을 홀랑 바지를 뒤집어서 벗지 않는 한 알 수가 없어. 다른 사람들은.
티가 안 나죠. 보세요.
겉에서는 한 개도 티가 안 나요.
안 나잖아요, 고객님. 그냥 아, 예쁜 데님 입었구나. 그죠? 길이감도 너무 딱 좋고, 그리고 옷이 딱 봤을 때 태가 살잖아요.
이뻐. 네.
그러니까 옷이 태가 살잖아요, 고객님.
<laughs> 너무 얇지 않고 딱 좋고.
그러니까 진짜로 막 속옷 라인 비치거나 너무 원단이 얇아서 후들후들하거나 힘이 없는 그런 원단이 아니라 되게 탄탄하게 내 몸을 좀 잡아주면서 하이 웨이스트로 해서 뱃살, 옆살, 옆구리살, 등살까지 싹 커버해줄 수 있는 팬츠예요.
네. 방송 중에 꼭 사셔서 이왕이면 자사에 이제 칼라 다르게 디자인 살짝 다르게 갈 수는 있지만 보정 팬츠 또 하나 드릴게요.
예. 네. 보정 팬츠. 그럼 바지 4벌이에요.
사이즈 맞춰서. 그럼 4벌. 방송 끝나면 3벌. 지금 구입하시면 4벌.
4벌.
방송 끝나면 3벌.
3벌. 네.
아니 3벌 59,400원도 좋은데?